School drama club, 나의 이제 그 학교의 드라마 클럽이 is preparing, 뭐 하고 있습니까?
준비하는.
준비하고 있는데 셰익스피어의 어떤 희극 The Merchant of Venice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So that we can perform it. 그것을 뭐야? 공연하기 위해서 우리의 학교 축제에서 in August 8월에. 그리고 나는 자 best role이야. 최고의 어떤 역할을 맡았습니다. 바로 뭐? 포샤 이런 얘기죠. 자, 여기 다시 해볼게. 자, 여기까지는 됐지. 준비하고 있는데 셰익스피어의 희극인 Merchant of Venice, 베니스의 상인 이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so that, so that 그 다음에 조동사가 나오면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뜻이고 이 so that은 그냥 뭐로 바꿔도 돼. In order that절이라고 바꿔도 되거든요. 요거를. 근데 요거를 좀 더 간단하게 이렇게 할 수도 있어. 이렇게 이제 that절로 된 거는 그냥 우리가 in order 쓴 다음에 in order 그 다음에 to동사 원형으로 그래서 to perform 이렇게 바꿔도 똑같은 문장이야. 이거는 이렇게 바꿔도 돼. 자, it은 뭘 가리키는 말이야?
그 공연이.
그 셰익스피어의 play Merchant of Venice 이거를 공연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것을 공연하기 위해서 자, 어디에서? 학교 축제에서 8월에. 그리고 나는 그 최고의 역할을 맡았습니다. have 맡았습니다. 바로 어떤 역할? 포샤. 그 다음에 이제 포샤가 뭔지 이제 설명을 한 거야. 그 뒤에는. 자, 포샤는 뭐 중에 하나다? 가장 significant 무슨 뜻이야? 중요한 female characters야. 그 이제 여성 캐릭터 등장 인물들 중에 한 명이래. 셰익스피어의 희극에서. 그치? 자, 여기서 이제 포샤는 뭐뭐 중에 한 명이다잖아. 뭐 중에 한 명이야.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 중에 한 명이니까 당연히 one of 다음에 항상 뭐로 끝나야 돼? 복수 명사로 끝이 나야 돼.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여성 등장 인물들 중에 하나라 그랬잖아. 근데 이 significant 이게 중대한의 뜻이란 말이야. 근데 insignificant는 뭐야? 반대지, 반대. 이거 쓰면 절대로 안 되지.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중요치 않은 하찮은의 뜻이야. 하찮은. 그 다음에 그러면 얘랑 똑같은 뜻이 바로 이거야. 중요한 뭐로 바꿔도 돼? momentous. 그 다음에 critical. critical이라는 뜻이 중요한의 뜻도 있고 비판적이라는 뜻도 있어. 근데 중요한 의미로 쓰인 거. 그 다음 important는 다 아는 단어고, 그 다음 noteworthy 주목할 만한 이런 뜻이니까 중요한 이런 뜻으로 쓰인 거 단어 한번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못 쓴 거는 좀 이따 써. 어? 내용 먼저 하고. 자, 그녀는 단지 some princess가 아니었어. In a palace, 어디에 있는? 궁전에 있는 공주는 아니었습니다. 이게 진짜 공주라기보다 그냥 공주처럼 그렇게 뭐 조용히 사는 그런 사람, 얌전한 또는 그쵸? 그러한 여성은 아니었습니다라고 한 거지, 그쵸? 궁전에 사는 어디 이제 갇혀서 사는 그런 얌전한 여성 그런 거 아니었다고요. 자, 그녀는요, runs off 어떻게 했어요? 베니스로 달려가서 pretends to be lawyer 뭐인 척 한 거야? 변호사인 척 했고 그리고 savings 뭐 했습니까? 구했습니다. 삶을. 그녀의 남편의 친구 안토니오의 삶을 구했습니다. 뭐함으로써? arguing 주장함으로써 그의 사건을 at a trial이 뭐야? 재판에 있는 그의 사건을 주장, 그의 어떤 사례를 주장함으로써 이렇게. 자, 이 문제 다시 볼게. 이 동사가 몇 개나 있어? 하나, 둘, 세 개 있잖아. 그래서 베니스로 달려가서 그 다음에 이제 pretend to 동사 원형은 변호사인 척 하는 거죠. 그쵸? Pretend 다음에 뭐 나온다? to 동사 원형, 뭐 인척 한 거야. 근데 and로 연결해서 save가 구했다잖아. 세 번째 동사인데 요거는 save and를 없애버리면 뭐로 바꿔도 돼? saving 구하면서 분사 구문으로 바꿔도 돼. 그럴 때는 and가 없어야 돼. and가 있으면 ing 쓰면 안 되겠지, 근데. 그쵸? 그녀 남편의 친구인 안토니오의 생명을 구하면서. 자, 그 다음에 by arguing이라는 것은 이렇게 이제 뭐 주장을 하면서, 그쵸? 근데 이제 요거는 뭐 pleading이라는 단어가 있어. pleading이 얘랑 같은 뜻으로 쓰인 거야. 뭐 주장하면서, 그쵸? 논쟁을 하면서 이런 뜻이거든요. 논쟁하면서 그의 어떤 사례를 재판에서 그의 사례를 그쵸? 주장함으로써 이렇게. 그래서 요거랑 같은 뜻이야. by pleading 요 단어 알고 있어야 돼. pleading. 자, 그 다음
Pleading.
plead. ing 쓴 거야. pleading. 논쟁을 하면서 arguing이라는 게 논쟁하다, 주장하다 뜻이니까 논쟁을 하면서 뭐 이런 뜻입니다. 자, pleading이라는 단어도 알고 있으시고요. 자, 어찌됐건, 자, 내가 그 연극을 더 많이 연습하면 연습할수록 나는 따라 그녀의 길, 베니스에 있는 그녀의 길을 따라가는 듯 보였습니다. 더 가까이죠. 더 가까이 따라하는 듯 보였습니다. 근데 요거는 이제 실제로 그녀의 길을 따른 게 아니고 연극에 몰입이 돼서, 그쵸? 몰입이 돼서 그녀의 길을 따라하는 듯 보였습니다. 이렇게 되는 건데, 요 문장이 좀 이게, 요 문장, 맨 위에 있는 문장 있죠? 요거로 가야 돼. 그래서 여기 길게 쓸 게 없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위에다 적었는데, 요거는 뭐야? 자, 나는 연습했어. 그 연극을 더 많이 연습하면서.
나는 자, 따라하는 듯 보였습니다. 그녀의 길을 더 가깝게. 원래 이 문장이야. 그런데 자, 뭘 강조한 거야? 자, 요 말 강조? 요거를 뭐 하고 싶은 거야? 강조하고 싶었던 거야. 그래서 얘네를 어때? 문장의 맨 앞에다 끄집어낼 때는 앞에다가 뭘 붙여야 돼? the를 붙인 거지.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the more. 그 다음에 자, as는 당연히 없어지고요. 그 다음에 주어 동사 the play를 쓴 거야. 그 다음에 또 여기도 마찬가지야. 여기도 the more the 갖다 붙이고 그다음 more closely 쓴 다음에 여기 뒤에 문장은 그대로 쓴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내가 그 연극을 더 많이 연습하면 연습할수록 더 가깝게 나는 따라가는 듯 보였습니다. 그녀의 길에 베니스에 있는 이렇게. 자, 이 문장 중요하고요. 자, 올해 나의 부모님들이 are celebrating. celebrating 여기서 뭐야? 그죠? 이게 지금 여기서 진행형처럼 보이잖아. 여기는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라고 했잖아. 그런데 우리가 진행형이 미래를 나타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건 준비할 것입니다라고 하는 게 더 자연스러워. 준비, 축하 중입니다 하면 이상하잖아. 이거는. 그쵸? 축하할 것입니다. 그녀의 20번째 결혼, 아, 그녀가 아니죠. 그들의 20번째 결혼 기념일을 뭐 할 겁니다? 축하할 겁니다. will celebrate라고 써도 상관없겠죠. 그래서 그러니까 진행이 미래를 대신하기도 한다라는 거니까. 자, 이것이 바로 그래서 우리는 have been planning 계획을 해오고 있습니다. 뭐 할 것을요? 여행을 할 것을 특별한 그러한 자, 특별한 가족 여행을 몇 년 동안이야. 몇 년 동안 특별한 가족 여행을 할 것을 계획해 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요 문장 중요한데요. 요거 this가 가리키는 거는 뭐야? 앞에? 그러니까 부모님이 그들의 20번째 기념일을 축하하는 것, 그걸로 원인이 되어서 결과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된 거라고? 계획을 해오고 있는 거라고요. 뭐 하는 거? 특별한 가족 여행을 하는 것을 몇 년 동안. 됐어? 그러니까 이 this는 앞에 있는 요게 원인이야. 그래서 뭐가 된 거야? 결과적으로 지금 why를 쓴 거야. 그래서 보통 해석을 할 때는 this is why는 그냥 해석을 어떻게 하면 돼? 그래서 이거의 원인으로 인해서 우리는 그래서 이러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면 되는 거야. 그런데 이게 가리키는 말이 뭔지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why는 나오면 뒤에 결과가 나온다 그랬잖아. 그렇기 때문에 시험에 자주 나오는 표현은 여기가 why니 because니 하는 거야. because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해석을 하면 비슷해 보인다. 그래서 요거는 근데 요거는 여기가 원인이 나와야 되잖아. 그치? 그래서 쓸 수 없는 것이고 what은 어때?
여기 이 자리에 what도 쓸 수가 없어요. 여기 this is what 이런 표현 쓸 수가 없다라는 거지. 왜냐하면 뒤에 보니까 주어 여기가 동사 목적어 완벽하게 나와 있는 거야. 플랜 뒤에 to동사 원형이 목적어로 나오고 이게 목적어야. 플랜 뭐야? to다. 여기 to동사 원형까지 같이 봐야 돼. 우리는 계획해 오고 있는 거야. 이거 우리 뭐라 그래? 현재 완료 진행. 그렇죠. 완료 진행이죠. 그렇죠? 동작을 강조하기 위해서. 근데 현재 완료로 써도 틀린 건 아니야. 근데 동작을 강조하기 위해서 현재 완료 진행까지 포함을 시킨 거야. 그 다음에 plan의 목적어 뭐 쓴 거야? To take trip. 가족여행을. 그쵸? 목적어에 해당하는 거야, 이게. 가족여행을 계획해 오고 있습니다. 몇 년 동안 이렇게. 그래서 자, 이 문장도 중요하고 잘 봐두시고, 자, 마침내 여름방학이 막 시작되려고 하면서 우리는 자, 토론했는데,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여행의 어떤 목적지에 대해서 토론을 했습니다. 이렇게 된 거야. 됐죠, 해석은? 그런데 여기 지금 보면 이것도 중요한데 with 분사구문이야. 여름방학이 막 시작되려고 했습니다. 원래 이 문장을 잠깐 바꿔볼게요. 원래는 있잖아. 이거야. Summer vacation. 그 다음에 자, was about to start. 자, as 막 여름 방학이 막 시작되려고 하면서 할 때 우리는 여행의 목적지에 대해서 상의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런데 저 이제 요걸 갖다가 요 문장을 우리가 이 접속사하고 주어 동사 있는 문장을 이렇게 따로 독립적인 문장으로 만드는 게 아니고 with를 갖다 붙여서 분사 구문을 만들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with 뒤에 이렇게 명사가 온 건 맞잖아. 얘가 요 자리에 왔지? 그 다음 be동사는 쓰면 안 되잖아. 문장이 아니니까. 그럼 얘로 뭐로 바꾼 거야? 무조건 문장 줄일 때는 to동사 원형 아니면 동원 ing로 줄이면 되거든요. 얘는 일종의 분사 구문이니까 뭐로 줄인 거야? 동사 원형의 ing. 그래서 얘가 뭐가 된 거야? 동원의 ing. 원래 요거야. 근데 being은 대부분 어떻게 한 거야?
그냥
그래서 생략해서 여기 지금 being이 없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그 다음에 또 하나 be about to 동사 원형은 무슨 뜻이라고요? 단어 외웠지? be about to 동사 원형은?
뭐뭐 할 참이에요.
그렇지. 막 뭐뭐 하려고 하다. 아직 안 한 겁니다. 막 뭐뭐 하려고 한 거야. 자, 조심해야 돼. 여기서 about은 자, about 때문에 to 동사 원형이야. 우리가 about을 뭐로 착각해요? 우리가 보통 about은 전치사적으로 많이 쓰이잖아. 그러니까 뒤에 starting이라고 쓰면 돼, 안 돼, 얘는? 얘는 안 되는 거야. 원래 형용사적으로 쓰인 거야. 그래서 about은 그래서 be about to 동사 원형이다. 여기서는 반드시. 그 다음에 아까 선생님 요거 discuss는 뭐뭐에 대해서 상의하다 뜻이었잖아. 상의하다인데 뭐뭐에 대해서 그런다 하라고 요거 선생님 여기다 안 적어놨는데 뭐뭐에 대해서 한다 그래서 여기다 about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돼. 이 discuss는 타동사라서 전치사 없이 바로 뒤에 목적어로 쓰는 동사야. 그래서 의미상 해석을 하면 뭐뭐에 대해서 상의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말로 하면 자연스럽게 좀 이제 about이 들어가면 굉장히 자연스러워 보이거든요. 근데 about 들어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 다음에 travel destination 요 말이 중요한데 요 말 대신에 있잖아. 여행의 목적지에 대해서 상의를 했잖아. 이게 discuss 뜻, discuss란 단어 자체가 뭐뭐에 대해서 상의하다 그러면 돼. 그 다음에 요거를 뭘로 바꿔도 돼. where to go로 바꿔도 똑같은 표현이야. 요거 대신 쓸 수 있어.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상의했습니다. 충분하게 가능하지? 요것도 중요하지만 요것도 같이 알아두시고. 자, 자연스럽게 첫 번째 것인데 내가 I suggest는 무슨 뜻이야?
그 제안하는
그쵸. 내가 제안했던 첫 번째 것은 바로 뭐였다? 베니스였습니다라는 뜻이야. 여기가 동사지. 여기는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이 되고 내가 제안한 이렇게 되는 거잖아. 내가 제안한 첫 번째 것이 베니스였으니까 여기가 주어고 그 다음에 was가 동사고 여기가 주격 보어란 말이야. 그럼 여기 관계대명사 that이 지금 생략되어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가로를 치면 얘가 동사. 이거 조심해야 돼. was를 써야 돼. 됐니? 그런데 요 문장을 이렇게 바꿔도 돼. 자, 요거는 뭐냐면 쌤이 the first thing을 없애버린 거예요. 없애고 이거 자체를 없애고 나는 제안했습니다. 가는 것을, 베니스로 가는 것을. 이럴 때는 여기다가 ing 쓰는 게 가능해. 여기다 going에서 suggest ing 쓴 거야. 근데 이제 특히 was 이 문장에다가 뭐 being 같은 거 이런 거 쓰면 된다, 안 된다? 여기는 안 돼. 이 문장은 여기도 가로치고 그 다음 여기가 뭐야? 동사잖아. 이거랑 다른 거야. 착각하면 안 돼. 여기 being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렇게는 바꿀 수, 여기다는 ing 쓰는 거 가능해. going으로 쓰면은. 그러니까 요거 자체, 이 문장 전체를 이렇게 바꾼 거야, 지금. 어? 자, 나 younger sister가 동생과 나의 부모님들이 were all excited. 어떻게 됐어? 굉장히 흥분되었습니다. 뭐에 대해서? 그 운하랑 곤돌라를 보는 거에 대해서. 그래서 요 생략된 거야. 그들은 동의했습니다. 당장 right away 즉각적으로 동의했습니다. 다시요. 자, 나의 동생과 나의 부모님이 모두 어떻게 됐다? 흥분이 되었다 또는 신이 났습니다야. 자, 뭐에 대해서? 보는 거에 대해서. 뭘 보는 거라고요? 운하랑 곤돌라. 운하는 이제 인공 그 물이죠. 인공물, 인공 수로죠. 그 다음에 곤돌라는 알죠? 배, 그쵸? 이렇게 우리가 뭐 요렇게 요렇게 생겼나 배가 요렇게 생긴 배를 얘기를 하는 건데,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돼. 자, 부모님하고 나의 여동생이 어떻게 됐어? 모두 신이 나 진 거야. 그러니까 이 자리에도 뭐 쓰면 안 돼?
Exciting 이런 거 쓰면 돼, 안 돼? 안 된다. 왜냐하면 이거는 이 사람들이 흥분을 주는 것이고, 그쵸? 요거는 이 사람들의 신이 나 있는 상태니까 ed를 쓰는 거 맞죠? 그 다음에 얘는 뭐로 바꿔도 된다? Delighted. 그 다음에 thrilled. 그 다음에 elevated. 그쵸? 요런 단어는 다 알 수 있을 거야. 알만한 단어들이야. 요거 적어 놓으시고, 그 다음 요거 좀 봐봐. 자, 여기서 봐야 돼. About 나왔지? 아까 선생님이 이 about 뒤에는 똑같은 about이잖아. 여기는 뭐야? to동사? 원형 쓰고 ing 안 된다 그랬지? 근데 이거는 뒤에 뭐 써야 돼? Ing 써야 돼. 이 about은 뭐에 해당하는 거야? 전치사야. 그러니까 전치사 뒤에는 뭐 쓰는 게 원칙이야? 동원에 ing. 그런데 여기 about이라는 be about to동사 원형이 나왔기 때문에 얘랑 얘랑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이건 반드시 알고 있어야 돼. 그치? 이 about은 그 about이 아니고 일종의 형용사라 그랬잖아. 얘는 be about to동사 원형 나오는 거. 일종의 조동사라고 보면 되는데 얘는 뭐 어려운 말이니까 필요 없고 일단 to동사 원형 쓴 거 같이 봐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so 다음에 that이 생략된 거야. 그래서 그들은 동의했습니다. 다 즉각적으로 동의했습니다. 이렇게. 자, 나는 그것을 믿을 수 없었어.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말은 뭐야? It이 가리키는 말은 뭘로 쓸래? 즉각적으로 동의한 거. 즉각적으로 동의한 거. 동의한 거. 부모님, they, 그들이 이제, 그들은 누구겠어? 뭐, sister가 부모님들이 즉각적으로 동의한 거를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we are going to see, going to see. 진짜 베니스를 보러 갈 겁니다. 그치? 그러한 것은 will be like, 뭐와 같을 거야? Theater. 저 극장이 come to life. Come to life 무슨 뜻이야? 그렇죠. 현실로 되는 거와 같을 것입니다. 삶으로 오는 거니까, 그치? 현실로 되는 거와 실제가 될 것 같습니다라고 한 거고, 여기도 이제 요 like가 꼭 접속사처럼 쓰인 거다. 접속사처럼 쓰인 거 뒤에 주동이 온 겁니다. 요것도 같이 봐두시고요. 현실이 되는 거와 같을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선생님 요거 얘기 안 했는데 여기서 지금 포샤의 성격 있잖아. 아까 여기서. 얘가 이제 아까 어떻게 했냐면 포샤가 자기가 직접 가갖고 막 lawyer인 척 하고 남편 친구의 삶을 생명을 구한 거잖아. 그래서 포샤의 성격이 어떤 intelligent 어때? 좀 똑똑하지. 그렇지. 그 다음 resourceful이라는 단어가 resourceful인데 이게 뭐냐면 지략이 넘치는 의 뜻이야. 지략이 넘치는. 그 다음에 independent는 무슨 뜻이야? Independent. 약간, 그치? 약간 독립적인, 독립심이 있는, 그쵸? 누구한테 의지하지 않는, 이런 뜻이잖아. 그래서 요게 포샤의 성격이야. 그래서 이런 거 같이 다 봐두세요. 됐습니까? 자, 필기하세요. 필기 이제.